4차 산업은
간단하게 말하면
전체 우리의 조금
제어가 핵심이고 편리했던 생활이 한 차원 더 편해지고 최종적으로는 확인 단계까지도 신경 쓰지 않는 생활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적정한 인구수, 기존 산업의 전환과 근로자들의 이동, 그에 따르는 변화, 나라별 자급자족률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의 해결이 되지 않아서 시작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직업의 저레벨의 4차
산업은 현재도 가능은 합니다.
여기
이에서 우리 한국이 핵심적인 포인트 선점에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우리
내 삶 속에 스며들어있는 조화와 조합 그에 따른 자유도는
4차 산업의 구조 그 자체기 우리가 먹는 삶 고기를
때문입니다. 음식조차
고기를 올리고 원하는
식재료를 넣고 소스를 넣고 한 입에 먹으면 입안에서 조합이 되어 특별한 맛을 느낄 수 있고 원하는 형태로 맛조차 바꿀 수 있는 것이죠.
원하 우리의 의복 심지어 국기까지 자유
문화, 언어, 모두 조화와 조합.
유도에 따른 기존의 것을 새롭게 만드는 4차 산업 구조 그 자체입니다. 우선은 산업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1.2 3차
산업까지는 모으면서
발전을 했습니다.
4차 산업부터는
버리면서
시작해야 하는 게 또 하나의 큰 핵심 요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한 예를 들자면 창고 역할을 하는 것들, 냉장고 각종 수납장 등등 안에서 큰 공간을 차지하는 냉장고의 변화는 추가적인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집안
단순 식재료 보관의 역할에서
4
문의 문 중 한 개의 문에
규격화되고 다듬어진 식재료가 고독의 형태로 공급이 되면 냉장고 자체에서 레시피대로 필요한 식재료를 조합해서 반출해주면 냄비만 대주고 바로 요리가 가능하겠죠.
여기서
냉장고 만드는 공정을 10에서 70% 자동화 등으로 단계를 넣어주고 조업의 인원은 줄이고 줄여진 인원은 레시피 연구 농장의 관리, 식재료 배달 서비스 등 근로자의 이동이 생기게 되겠죠.
저레벨의 6 제조
당연히 재교육 지원 등등 이런 포괄적인 문제 해결도 병행하면서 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 4차 산업 프롤로그를 마무리합니다. 추가 콘텐츠에서는 구체적인 요소들과 기업 지자체 정부는 어떻게 대처해서 글로벌적인 선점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단 귀찮고 보람 없으면 안 하겠습니다.